자, 예제 육 다시 사 공의 주목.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중력장 하에서 중력장 하에서 공을 갖다가 아래 위로 이렇게 회전을 시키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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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게 되면 이제 여기 있던 속력보다는 전혀 빨라질 거고, 그죠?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이거는 아마 여러분들이 이거 생각하면 돼요. 그네가 있는데, 그네가 있는데, 그네를 타다가 이제 점점 커지겠죠, 그죠? 이렇게 커지겠죠, 그죠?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이제 진짜 그네가 잘 타는 사람이 있고, 이 줄이 그냥 그 뭐랄까, 그냥 줄이 아니고 이렇게 막대기로 생각하고 이게 이제 사람이 매달려서 이제 돈다 생각하면 더 커지겠죠, 그죠? 어느 순간에 되면 이렇게 돌겠죠, 그죠? 이상적인 경우에요. 이게 이제 보면. 그러면 이게 돌게 되면은 여기 오면 이제 속도가 제일 느릴 거고, 그죠? 그 다음에 쭉 빨라져서 여기 오면 속도가 최대가 되겠죠, 그죠? 올라가고 이렇게 이제 돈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 그림을 갖다 나타낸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의 속력이 있을 거고, 그죠? V top. 그 다음에 이제 V bottom이 있겠죠, 그죠? 맨 밑에 bottom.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일반적으로 요거는 속도가 작고 요거는 속도가 좀 빠르겠죠, 그죠? 여기서 운동 에너지, 에너지 보존된다 생각하고, 그럴 때 이제 이게 돌다가 이게 이제 어떤 각도 세타만큼 여기 왔을 때 이 어떤 속력 V로 지금 움직이고 있어, 속력 V로. 그러면 세타를 했을 때 구의 접선 가속도, 접선 가속도는 여기죠, 그죠? 접선 가속도 A, 탄젠셜이 얼마가 될 것이냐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줄의 장력 T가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문제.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일단은 여기에 작용하는 힘을 볼 것 같으면은 장력 T가 있고, 그죠? 이쪽 장력 T, 장력 T가 있을 거고, 또 뭐가 있죠? 이쪽으로 중력이 있겠죠, 그죠? 그래서 T 플러스 엠지가, 엠지가 여기 왔었던 요 공의 작용하는 힘이에요. F는 뭐라고요? F는 엠에이. 이게 이제 시작과 끝이 모든 거예요. 벡터식으로 적은 거. 그 다음에 이제 이 식에서 좌표축을 갖다가 잡아주는데, 좌표축을 어떻게 잡아주느냐? 이걸 갖다가 Y축, 요걸 갖다가 X축으로 잡아요. 그럼 X 방향, Y 방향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이제 X 방향은 어떻게 되느냐? 요 힘이니까, 요 힘이니까 T는 요쪽이고, 그죠? X 요거니까 이제 요 엠지에서 요거니까 요 힘의 크기니까 요게 엠지의 사인 세타가 되겠죠. 그죠? 사인 세타가 M의 A의 X가 되겠죠. 그죠? 에이엑스보다는 이제 이게 이제 이게 이쪽 방향이 탄젠시알이 되겠죠. 그죠? 따라서 A 탄젠시알이 얼마냐? 이거는 G의 사인 세타가 되는 거예요. 가속도 있기 때문에 이게 속도가 좀 빨라져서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왔다 갔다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Y 방향 어떻게 되느냐? 중력, 장력 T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이 아래쪽이 마이너스 엠지가 엠에이, 엠에이가 이게 뭐 이때는 무슨 운동이랬죠? 이게 원운동이니까 각각 이쪽에 잡았을 때는 구심가속도를 작용하는 게 이쪽으로 이쪽이죠. 그죠? 가속도가 M의 반지름 R, 반지름 R, 여기서 숨쉬는 속력 V 제곱이 되겠죠. 여기서 원운동을 보는 거예요. V는 여기서의 속력이고, 그죠? 그래서 장력 T는 어떻게 되느냐? 이게 엠지 플러스 M의 R분의 V 제곱이 되는 거예요. 아, G, 여기, 여기 틀렸네요. 이게 엠지 코사인 세타 빠졌네요. 코사인 세타 이렇게 돼요. 다시 적어볼게요. T는 M의 G 코사인 세타 플러스 R분의 V 제곱이 된다. 그럴 때 어, 줄의 장력인데 이제 만약에 꼭대기다. 꼭대기 뒤에 나오네요. 아, 이게 나오네. A 탄젠트 세타는 G 사인 세타 그거, 그죠? 예, T는 엠지를 묶어내면 이제 알지분의 코사인 세타 뭐 이거 할 필요는 없고 그냥 이걸 그냥 적으면 되죠. 그죠? T는 엠지 코사인 세타 플러스 M의 R분의 V제곱, M을 묶어내면 G 플러스 R분의 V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죠? 아, G 코사인 세타. 만약에 이제 top이 된다는 얘기는 세타가 백팔십 도가 되니까 이게 마이너스가 돼서 어, 엠지를 묶어내면 이제 R G분의 V제곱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 밑에서는 엠지의 R G분의 V제곱 플러스 일이 될 거고, 그죠? 여기 이제 플러스냐 마이너스 일이냐 따라서 다 달라지겠죠. 특별히 T가 제로가 될 때가 있겠죠. 그죠? 돌다가 T가 제로 되는 거는 이제 이게 제로가 되니까 V제곱이 알지가 돼서 V는 루트 알지가 되겠죠. 그죠? 음.
순간적으로 장력이 없어지면 공의 속력이 얼마인가 루트 알씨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만약에 이제 이 값보다 작으면 어떻게 되겠는가? 이게 이제 돌다가 이렇게 되는데 이 속도가 작으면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이제 충분하면 이게 돌다가 이렇게 가는데 여러분들 이제 줄을 해서 이렇게 돌린다 치면, 그죠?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게 이렇게 떨어지겠죠. 그죠? 그때는 뭐냐면 그냥 자유낙하 운동이에요. 이 차 운동. 여기서 속력 V로, 그죠? 떨어지기 시작하는 속력 V가 있겠죠. 그죠? 어느 순간에 원운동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속력. 구심가속도 역할을 못하는 거예요. 못하게 되면 그 순간부터는 뭐냐면은 이게 원운동이 아니고 포물선 운동이 되는 거예요. 그때부터는 이게 뭐냐면은 원운동이 아니고 포물선 이 차 자유낙하 되는 거예요. 이 차 자유낙하. 자, 그 다음에 이제 육 다시 삼 가속틀에서의 운동. 가속틀이란 것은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자동차를 타고 이렇게 쭉 간다 치면은 커브길을 돌아요. 오른쪽 이렇게 왼쪽으로 돌면 이제 내 몸이 오른쪽으로 쏠리죠. 그죠? 그걸 나타낸 그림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느끼는 겉보기 힘을 갖다 우리가 뭐냐면 원심력이라죠. 그죠? 원심력. 중심으로부터 이제 멀어지니까 원심력이 되고, 그럼 원심력이 생기는 이유는 자동차가 원운동에 의해서 이제 구심가속도에서 잡아당겨야 되죠. 그죠? 그러니까 이게 실제로 의자를 잡아당긴다고. 그럼 여러분들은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직선으로 가는 성질에서 이 옆으로 벗어나는 이 원심력을 느끼는 거죠. 이제 그래서 원심력을 갖다가 겉보기 힘이라 하기도 하고, 뭐 가짜 힘이라기도 해도 돼요. Fictitious 하죠. 그죠? 픽션. 여러분들 픽션 알잖아요. 픽션. 픽션. 겉보기 힘이라 되면 가짜 힘이래요. 가짜. 꾸미는 힘이죠. 그죠? 근데 여러분들이 실제 힘은 아닌데 여러분들이 느끼는 거는 뭐냐면 가짜 힘이에요. 그 원심력은 실제 힘은 무슨 힘? 이 구심력이 진짜 힘이에요. 구심력. 근데 뭐 내가 느끼는 거는 실제로는 원심력이잖아요. 그죠? 구심력을 느낀 사람은 이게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그죠? 그런데 이제 근본적인 건, 아, 이 여러분들이, 아, 구심력이 생김으로써 내가 원심력을 느낀다. 그죠? 그게 중요한 거예요. 운동을 하게 될 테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코리올리 효과가 나는데, 이게 이제, 어, 회전하고 있는, 회전하고 있는 간선계에서 봤을 때 이게 물체의 운동이 방향이 틀어지는 걸 갖다가 설명하는 거죠. 그죠? 이거는 이제 아마 여러분들이, 어, 지구과학에서 태풍이 있을 때 태풍이 북반구에서는 불어 들어갈 때 이와 같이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불어 들어가고, 그죠? 이게 이제 고기압에서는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불어 넣는다고 여러분들이 이제 배웠죠, 그죠? 그럼 왜 이렇게 돌면서 이렇게 생기는가? 그거는 뭐냐면은 이 지구가, 지구가 이와 같이 자전을 일으키기 때문에, 자전을 일으키기 때문에 생기는 현상이에요. 이제 대표적인 이게 바람이 이제 어, 적도 지방에서 상승해서 고, 고, 고위도 지방 가서 다시 이렇게 바람이 불잖아요, 그죠? 이렇게 이렇게 불어오면은 이게 이제 정상적으로 이렇게 와야 되는데 이게 오른쪽으로 휜다고 해요, 이렇게. 그래서 고기압이 생기면, 저기압이 생기면 이제 사방에서 바람이 이렇게 들어가는 정상이죠, 그죠? 기압이 낮기 때문에. 근데 이게 이제 어, 틀어지니까, 오른쪽으로 틀어지니까 실제적으로 이런 식으로, 그죠? 이렇게 이제 반전, 반, 반전 반대 방향으로 되게 되는 거죠, 그죠? 고기압, 저기압 하면 여러분들이. 근데 이제 이게 남반구가 아니고 북방, 북반구, 아, 북반구에서 남반구로 가면 이제 또 거꾸로 돼요, 이게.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이제 코리올리 포스는 이게 조금 그 여러분들이 좀 그 식이 조금 여러분들이 이야기는 좀 쉽지는 않아요. 그보다는 뭐 여러분들이 알아두실 내용은 북반구에서는 가다가 무조건 오른쪽으로 휜다는 거 알고 있으면 돼요. 북반구에서는. 남반구에서는 왼쪽으로 휘어요. 가다가 오른쪽으로 휘는 게 북반구, 그죠? 왼쪽으로 휘는 게 남반구예요. 그럼 이제 왜 휘게 되는가? 그걸 갖다가 한번 잠시 살펴볼 것 같으면 여러분들 책에 이제 그림이 나와 있는데 이게 조금 문제점이 있어요. 무슨 문제점이 있느냐? 그보다 이제 이걸 갖다 설명드릴게요. 지구가 지금 이렇게 서에서 동으로 이제 자전하고 있죠. 그죠? 북반구에서 봤을 때는. 그러면 이제 북반구에서 어떠한 적도 지방을 해서 어떤 물체를 갖다 발사했어요. 실제로 가고 있어요. 실제로. 뭐 발사보다는 이제 걷고 있다 치면 이렇게 적도 지방을 걷고 있다 치면. 근데 이제 여러분들 생각에는 이렇게 스트레이트로 이렇게 내려올 것 같은데 실제로 걸어보면 어떻게 되느냐? 그동안에 지구가 자전하기 때문에 이런 같은 보다가 이렇게 이렇게 틀어져요. 극지방에서 가면. 위에서 보면 어떻게 되느냐? 나올 때 이렇게 자전하게 되니까 이게 실제로 노란선이 있게 되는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이게 놀이기구예요. 놀이기구인데 여러분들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서 여러분들의 공을 여기서 집어 던지는데 이게 이제 돌고 있어요. 이 상태에서 집어 던지면 이게 다이렉트로 가느냐? 물론 정지하면 정, 가겠죠, 그죠? 그런데 이게 이렇게 돌고 있으면은 이게 어떻게 가느냐? 이 그림이 틀렸어요. 이렇게 안 되고 내가 이쪽으로 집어 던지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제 실제적으로 도는 속도가 있을 거 아니에요. 실제로 이렇게 도는 속도가 있어 갖고 이게 어떻게 가느냐? 이게 이제 도는 속도예요. 그 다음에 내가 이쪽으로 집어 던지는 속도예요. 실제로 바깥쪽에서 봤을 때는 어떻게 보면 이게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물체가 던지면 어떻게 되느냐? 내가 이제 바깥쪽에서 보면은 이 돌이 요렇게 직선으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 이제 이 안에 탄 사람 입장에서 보면 어떻게 보이느냐? 이만큼 갔을 때, 그죠? 이게 이만큼 돌겠죠, 그죠? 이만큼 될 거예요. 그래서 돌이 이만큼 벗어나겠죠, 그죠? 그래서 돌이 이쪽을 봤을 때, 이 탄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는 돌이 이만큼 벗어난 걸, 이만큼 벗어난 걸 보인다. 난 이만큼 돌아왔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여기 오면 이제 이게 가장 가까운 거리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실제로는 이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게 요런 식으로 보이는 거예요. 요런 식으로. 시계가 지금 이렇게 돌고 있죠, 그죠? 이렇게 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요런 식으로 해서 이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는 걸 보인다. 이 중심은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가요. 문제가 틀렸어요. 이런 식이 돼야 돼요. 그림이 좀 잘못됐어요. 이런 식으로 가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요. 이렇게 책, 책 같이 이렇게 가진 않아요. 이런 식으로. 바깥쪽에서 봐서는 이 스트레이트로 가고, 그죠? 이렇게 스트레이트로 가고, 이 탄 사람 입장에서 보면 이게 이런 식으로 나요. 이게 이제 돌아가는 속도가 좀 빠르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 그건 좀 복잡해지겠네요. 이게, 이게 빨라지면 이쪽으로 해서 더 틀어지기 때문에 더 바깥쪽으로 틀어져요. 더 바깥쪽으로. 돌아가는 속도 오메가 커지잖아요. 그죠? 이게 요 돌아가는 속도가 커지잖아요. 그죠? 더 바깥쪽으로 튼다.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더 바깥쪽으로. 당연하죠. 그죠? 이, 이 속도보다는 이 속도가 더 커지니까 더 바깥쪽으로 됐어요. 이렇게 가는 걸 보이겠죠. 그때는. 자, 잠깐 쉬었다가.